윤석열 전 대통령이 계엄 1년을 앞두고 일본 인터뷰에서 계엄은 국가위기 속 비상사태 선언이었다고 정당성을 주장했는데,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뉴스를 시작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일본 요미우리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12.3 비상계엄을 다시 정당화했습니다. 그는 자유민주주의 헌정 질서가 무너질 위기 상황에서 국가 비상사태를 알리기 위한 선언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또 과거처럼 국민을 억압하려는 계엄이 아니었다며 국회를 무력화할 의도도 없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재임 기간 한일관계 개선의 중요성을 다시 언급하며 한미일 협력 확대에 큰 의미를 느낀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언론은 한국 여론이 윤 전 대통령에게 냉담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계엄 1년을 맞은 한국 사회가 여전히 분열과 대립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분석도 이어졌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은 여야 모두 강성 지지층을 의식하며 사회 통합이 지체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아사히신문은 내란 책임을 둘러싼 공방이 더욱 격화되는 상황을 전하며 한국 정치가 민의를 제대로 반영하고 있는지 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일본 언론은 이재명 대통령에게 남은 임기 동안 국민통합을 실천하는 노력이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계엄 사태는 일단락됐지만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위험은 한국뿐 아니라 세계적 과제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